오늘 우리가 성인 세례와 공적 신앙 고백을 앞두고 함께 살펴볼 본문은 룻기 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이 본문에 기록된 룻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 우리가 공적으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낭독하겠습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말씀 봉사 후에는 시편 육십일 편의 사 절 오 에이 오 비절 육 절을 이어서 부른 후 성인 세례와 공적 신앙 고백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님들, 이천이십일 년이 가고 이천이십이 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며 여러 가지 다짐을 하기도 합니다. 학생들은 학업에 대한 것, 직장인들은 자신의 업무에 대한 것, 혹은 그 외에 자신에게 필요하다 생각하는 것들을 다짐하고 또 계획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저 개인적인 마음에 그런 것을 품는 것과 공적인 장소에서 무언가를 선언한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사적인 자리 혹은 개인적인 공간에서 우리는 뭐든지 말하고 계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허세를 부리기도 하고 감당하기 힘든 약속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서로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거기에 특별한 악의가 없다면 대부분 큰 문제 없이 넘어가는 것이 사람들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공적인 자리에서 선언된 것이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최대한 말을 조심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고 혹시라도 실언을 했다가 나중에 낭패를 보지 않도록 언행에 주의를 기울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간과했다 문제를 마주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었던 말이 부메랑처럼 돌아오고 별 생각 없이 말한 허풍이 앞길을 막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렇게 최소한 공적인 자리에서는 우리는 가급적 확실한 것만을 말하고 심지어 맹세나 서약이라면 가급적 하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런 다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는 자신의 약속의 무게를 결코 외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세상의 그 어떤 장소보다 공적인 예배 가운데 네 명의 형제 자매들의 신앙의 고백을 함께 할 것입니다. 이는 그 누구도 가볍게 여길 수도 없으며 여겨서도 안 되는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그분의 뜻에 따라 삶을 다스리겠다는 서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과 그분의 교회 앞에서 그들이 신앙을 고백하겠다는 아름다운 소망을 주셨으며 우리는 그 고백을 함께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들과 우리에게 베푸신 한없이 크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되새기며 그와 같은 고백이 가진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돌아볼 것입니다. 저는 설교 후에 이어질 성인 세례와 공적 신앙 고백이 어떤 성격을 지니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많은 본문 가운데 저와 여러분에게 친숙한 룻의 고백을 통해 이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저는 자신을 만류하고 떠미는 나오미에게 룻이 전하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적인 신앙 고백에 대해 무엇을 알려주신지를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공적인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고자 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함께 읽은 룻의 고백이 어떤 배경에서 나타나는 것인지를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일상적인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지금 그녀가 마주한 상황은 아주 특별한 경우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시어머니 나오미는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계획을 하며 길을 떠났지만 모압 출신 며느리인 룻과 오르바를 함께 데려가자 하지 않았고 그녀들에게 이제 모압에 남아 너희가 이전에 살던 대로 모압의 신과 모압의 문화로 돌아가는 것이 앞으로의 삶을 행복하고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더 나은 방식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자기 나름대로는 남편을 잃은 며느리들인 룻과 오르바를 배려하여 그녀들에게 이곳에 남으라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녀들이 엘리멜렉의 가정으로 들어와 하나님의 말씀을 익히고 그 언약 안에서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여건이 좋지 못하니 너희가 굳이 이방인이자 과부라는 악조건을 가지고 나와 함께 베들레헴에 돌아가 고생을 할 필요가 어디 있겠냐고 말한 것입니다.
심지어 자신의 신실한 며느리들이 한번 그 제안을 거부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그것을 강권함으로 오르바가 받아들이게 했고 룻이 또 거부하자 더 강하게 이를 요구했습니다. 이제 그런 나오미를 향해 룻이 말하는 고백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도록 합시다. 그녀가 나오미의 제안을 거부한 것은 반항적이고 권위를 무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룻은 자신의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공경하는 현숙한 여인이었습니다. 아무리 과부가 되었다고 하지만 나오미를 향한 존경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고 사소한 일, 당연한 것이라 하더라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나오미의 의견을 듣고 그를 존중하고 따랐음을 우리는 룻기 전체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룻기에서 단 한 번 룻이 나오미의 의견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순종을 거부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며 하나님과 나오미 앞에서 룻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룻의 고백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자, 이 고백은 오늘 우리가 고백할 공적 신앙 고백과 성인 세례의 예식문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짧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이 고백은 공적 신앙 고백이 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진리와 우리의 자세에 대한 핵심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룻은 자기 자신이 이스라엘로 향하는 것, 어머니의 나라를 향하는 것이 당연한 권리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 기준으로 보나 지금 세상적 관점으로 보나 룻에게 있어 가장 현명한 판단은 아마도 어머니가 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오르바와 같이 슬픈 과거를 뒤로한 채 모압에 남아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녀가 향할 베들레헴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차가운 냉대와 조소, 멸시와 같은 어려움이며 그녀를 돌봐줄 남편도 그녀의 가정을 지지해줄 시아버지도 없기에 결코 풍요와 안녕이 보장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신명기 이십삼 장에 따르면 그녀의 출신인 모압 족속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는 것조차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모압과 이스라엘은 오랜 기간의 전쟁을 통해 국민 간의 감정도 좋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룻은 이 기회를 뿌리치고 어려움을 향해 나아갑니까? 누구도 질책하지도 누구도 강요하지도 않았는데 왜 이런 고백을 통해 고생길을 자초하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찾아온 베들레헴의 흉년으로 인해 그것을 피해 모압으로 거류하기 위해 찾아온 엘리멜렉의 가족에 속하게 되어 하나님의 언약에 속할 수도, 그분의 율법을 들을 수도, 그분의 가르침을 배울 수도 없던 자신에게 주어진 한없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베푸신 은혜 안에서 그 믿음은 점점 성장해 갔으며 자신의 말과 행동을 어떻게 다스리는 것이 그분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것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진리와 은혜 안에서 룻은 무엇이 진정으로 나에게 선하고 아름다운 것인지를 깨달았습니다. 나오미가 제안했고 오르바가 돌아간 그녀가 속해 있던 모압의 신들과 문화는 분명 세상적 기준으로는 그녀에게 더 안락하고 즐거운 생활을 약속할지 모릅니다. 룻은 엘리멜렉의 가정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아름다웠던 과거의 추억으로 묻어두고 이전의 생활, 언약의 바깥에서 세상적인 즐거움과 쾌락을 누리는 삶을 다시 시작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정으로 선한 것입니까? 그것이 그녀에게 참된 기쁨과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까? 그리고 그 길의 끝에 소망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녀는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곳에 행복은 있을 수 없으며 언약 공동체를 떠난 삶이 얼마나 위태로운 것인지를 그녀는 자신의 가정 안에서 경험함을 통해 어떤 삶이 진정 은혜로운 삶인지를 알았습니다. 그와 같은 판단을 내리게 된 룻의 기준은 이제 다른 사람들의 시선, 자신의 상황이 아니라 그녀가 믿고 따르는 언약의 하나님의 가르침에만 매여 있었습니다. 그렇게 룻은 자신을 향한 나오미의 제안을 거절하는 것을 넘어 도리어 자신을 떠나려 하는 나오미를 붙잡고 그녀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아무리 일반적인 사람들의 눈으로 보았을 때 나오미의 말이 합리적으로 보이고 좋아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무엇도 나에게 선한 것이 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자신 앞에 기다리고 있는 삶의 여정에서 어떤 난관이 기다리고 있을지라도 언약의 여호와 안에 자신의 모든 소망을 두고 그분의 뜻을 죽기까지 순종하며 살아가겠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런 확신을 가졌기에 룻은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나의 신은 그모스가 아니고 나의 백성은 모압 백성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그녀의 말은 단순한 고백이 아니라 맹세의 서약입니다. 만약 내가 지금 한 고백을 어기고 죽는 일 외에 나오미를 떠난다면 여호와께서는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한다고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배웠고 이와 같은 서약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자리에서 룻이 나오미를 떠나 모압에 남아 그곳에서의 생활과 문화와 우상으로 돌아간다면 그 또한 멸망이 기다리고 있는 어리석은 죄악에 불과합니다. 앞으로의 삶에서 환난을 마주했다고 해서 언약 백성들의 공동체를 떠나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다면 그 또한 여호와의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한 것임을 그녀는 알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깨달았기에 룻은 담대하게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오직 주어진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고 그 믿음 안에서 죽을 것을 서약합니다. 이를 통해 나오미가 아무리 자신을 떨어뜨리려 하고 아무리 홀로 베들레헴으로 가려 한들 룻은 그녀의 길이 이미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하고 있으며 그 길 안에서 여호와께로 언약 백성들의 모임으로 나아갈 것임을 단언함으로 더 이상의 논쟁도 다툼도 의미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자신의 믿음이 무조건적인 시어머니에 대한 순종이 아니라 바른 공경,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녀의 잘못을 깨닫게 하고 그녀와 함께 하나님으로 나아간다는 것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여러분이 바라볼 때 이 룻의 고백은 어쩌면 사적인 장소에서 두 명만이 알고 있는 지극히 개인적인 대화에 불과하지 않냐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이어지는 본문들에서 보게 됩니다. 그것은 그저 나오미와 룻 두 사람만의 비밀이 되어 앞으로의 삶에서 조용히 깨뜨린다 해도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베들레헴에 거하고 있는 다른 언약 백성들도 가감없이 알게 되는 공적인 성격을 지니게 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룻과 얼굴을 마주한 적도 없는 보아스도 그녀가 나오미를 향해 행한 것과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 온 이유를 알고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렇기에 이 고백이 비록 개인적 관계에서 시작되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언약 백성들의 공동체 안에서 공적으로 증거되고 선언됨을 통해 언약의 외인에게 베풀어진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받은 자인 룻이 어떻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스라엘로 오게 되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공적인 신앙에 대한 고백, 하나님을 향해 자신을 낮추고 그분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그분께서 전하신 뜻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믿음을 공적으로 고백하기를 원하는 형제와 자매들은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그 누구도 성인 세례를 받고 신앙을 고백할 성도들을 억지로 강압적으로 자리에 나오게 할 수 없으며 그렇게 하지도 않습니다.
믿음의 선조인 룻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그분의 뜻을 접하게 되고 그분의 은혜를 깨닫게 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포함한 교회의 모든 신자들 또한 여러 가지 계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부모님이 신앙을 가져서, 누군가는 지인의 관계로, 누군가는 특별한 계기가 없이 길을 가던 중에 교회를 방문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까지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신앙을 고백할 네 명의 형제 자매들 또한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과 같이 그분의 은혜로 마음의 믿음의 씨앗이 자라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편을 통해 그 믿음들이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하나님과 그분의 교회 앞에서 공적으로 선언할 것입니다. 그 고백의 무게와 가치를 우리 또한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럼에도 이 신앙의 고백은 우리 앞날의 평안과 즐거움만 있을 것이란 마법의 단어가 아닙니다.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고 나오미를 따라간 룻의 길에 예상되었던 것이 세상의 번영과는 거리가 먼 고난과 역경이었듯이 이 땅에서의 신자의 삶 역시 끊임없는 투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흉년이 들었던 베들레헴과 같이 여러분의 경제적 여건이 어렵게 흘러갈 수 있으며, 어쩌면 나오미와 같이 여러분이 교회에 나오게 되었던 직접적인 계기가 되었던 사람이 주님을 떠나고 당신에게도 더 이상 하나님을 믿지 말고 세상으로 돌아가 편하고 재밌게 살라고 강권할지도 모릅니다. 교회 외부에서는 신자를 향한 조롱과 비웃음이 강해지고 교회 안에서는 이단과 위선자들이 성도로 하여금 눈물을 흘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와 같이 믿음 안에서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불신자들이 마주하지 않을, 그들이 포기하고 순응해버린 각양각색의 어려움들과 고민들이 찾아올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며 그 가운데 주님을 믿기에 마주하는 고난들이 계속될 것입니다. 고백에 따라 살아가는 것보다 훨씬 편해 보이고 쉬워 보이며 즐거워 보이는 길이 여러분 앞에 펼쳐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마주할 때마다 항상 우리의 고백을 붙잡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우리 모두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비참한 현실 가운데서도 우리가 무엇에 따라 살아야 하는지를 신자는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회의 성도들 앞에 나아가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언했으며 세상으로 돌아오라는 유혹이 아무리 우리를 흔들려 한다 하더라도 나의 시민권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의 나라에 있기에 우리 삶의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분의 은혜 안에서 그분께서 전해주신 진리를 증거하며 살아갈 것임을 우리는 서약했으며 오늘 네 명의 형제자매가 약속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진정으로 선하고 유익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언약의 바깥에 있던 룻과 언약의 외인이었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부르셨고 그분의 영을 통해 자라나게 하셨으며 이제 그분 안에서 신앙을 공개적으로 고백할 갈망을 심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그들의 신앙 고백을 통해 그들의 세례를 통해 나의 신앙을 다시 돌아보며 그들의 서약을 통해 나의 서약을 다시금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 공적으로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우리를 앞선 수많은 선진들은 그 고백에 따라 살아가고 그 믿음 안에서 삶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과 고백의 대상이신 하나님께서는 그처럼 고백의 신실한 삶을 살기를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며 그를 위해 필요한 모든 은혜를 풍성하게 베풀어 주십니다. 이제 우리는 자신이 그동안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의 자비 가운데 깨닫게 된 진리 안에서 남은 모든 삶을 다스리길 원하는 형제와 자매들의 고백의 증인으로 함께할 것입니다. 그 고백이 나타난 내용을 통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는 주님께서 전해준 구원의 진리와 약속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장해 주시기를 소망합시다. 룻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그분이 자신의 하나님이며 주이심을 고백한 이들과 함께 위로와 격려를 나누며 우리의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자녀들의 약속된 영광스러운 새 하늘과 새 땅으로 함께 향하도록 합시다. 아멘.